안녕하세요. 플랜토피아 들꽃입니다. 폭염주의라는 말이 끝나기 무섭게 바로 태풍이에요. 모두 모두 비 피해 없으시죠? 어제 밤새 내린 비에 막 우르르 쾅쾅 번쩍번쩍 천둥 번개까지 저는 어제 잠을 편히 못 자고 엄청 설쳤어요. <laughs> 그래도 열심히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엄청 내리고 있고 물웅덩이는 기본이고 호우주의보라서 습도도 엄청 95%, 이건 그냥 거의 물속이죠. 와, 빗소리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제가 사실 요즘 비가 너무 안 와서 비 좀 왔으면 했던 마음이 있었는데 이렇게 완전 물폭탄으로 들이부을 줄 알았겠습니까? 중간이 없는 여름 날씨. 기온은 22, 3도라서 시원한 편이지만 습도가 너무 높아서 우리는 지금 그냥 물속 생활을 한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때일수록 물관리, 물조심이 꼭 필요하고 화분을 빨리 말릴수록 안전한데요. 요즘 꼭 필요한 화분 속 물 관리하는 방법, 오늘 영상 끝까지 꼭 확인해 보세요. 아침 9시인데요. 비가 잔뜩 내리고 있어서 밖이 저렇게 어두워요. <laughs> 그리고 저희 집에도 드디어 무름이 찾아왔습니다. 올해는 희한하게도 그간 여름을 잘 지내줬던 리갈들이 먼저 무름을 맞았어요. 일반 제라늄도 또 무름이 왔지만 보시는 것처럼 무름이 줄기가 검게 검게 바닥부터가 아니라 중간중간부터 검게 검게 무르면서 무름이 왔고요. 그리고 다른 리갈 하나도 화분은 아주 잘 뽀송뽀송 말라 있지만 이렇게 삐득삐득하게 줄기가 말라서 고사해 버렸어요. 죽는 이유도 참 여러 가지죠. 그리고 이 제라늄은 그냥 딱 봐도 전체적으로 다 무름이 왔고 흙이 확실히 덜 말랐어요. 흙이 축축한 상태고 건질 줄거리가 1도 <laughs> 없다는 거. 이건 제가 조금 다른 공간에서 보관을 했었는데 리갈들이랑 같이 이쪽이 통풍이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환기가 잘 안 되고 좀 많이 공기가 고여 있었던 것 같아서 이렇게 그쪽에 있는 제라늄들이 여럿 망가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라늄은 제가 멀리서 봤더니 잎이 처져 있길래 처진 잎을 잘라주려고 봤더니 이렇게 겨순이 쓰러졌어요. 겨순이 바닥부터 시커멓게 물러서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또 본래 본줄기, 목질화된 이쪽 묵은 줄기는 또 멀쩡해서 이 제라늄은 겨순만 제거하고 잘 말려주면 살 확률이 한 80%쯤은 될 것 같아요.
아주 흙이 뽀송뽀송 잘 말라 있는 상태거든요. 이렇게 화분 흙이 바짝 말라 있을 때, 요런 상태일 때 잘라야 되고요. 저는 먼저 누런 잎부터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누런 잎들 타고 무름이 오기도 해서 미리미리 정리하는 게 좋은데, 또 요즘처럼 폭우가 쏟아지는 시기에는 아예 손대지 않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이건 각자의 선택으로 할게요. 이렇게 정리해서 저는 깨끗한 초록잎만 남겼고요. 이제 곁순을 자를 건데요. 이렇게 잘 말라있는 곁순 주변 흙을 살살살 파서 줄기 끝부분 자를 위치를 찾아주세요. 여기네요. 여기를 가장 가깝게 짧게 잘라주세요. 제대로 뿌리부터 물러 있으니까 이 줄기는 살릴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무름이 온 줄기는 끝순을 잘라서 삽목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삽목에 성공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냥 마음 편하게 버리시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곁순만 똑 떼어내고 살릴 수 있으면 그야말로 럭키비키인 거죠. 자르고 난 부위가 잘 말라서 아물 수 있도록 흙을 계속 파놓은 채로 말려주세요. 화분이 잘 말라 있지만 최소 이틀 정도는 물을 주지 않고 계속 말려주는 게 안전해요. 어쩜 이렇게 날씨 변화는 기가 막히게 잘 아는지 우리 예민한 제라늄 님들, <laughs> 우리 제라늄들은 이렇게 티를 팍팍 내시네요. 물 관리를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여름에 무름을 완전히 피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더 빨리 물기를 말리고 뽀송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만이 무름에서 최대한 멀어질 수 있는 방법이라서 화분에 물이 잘 마르지 않아서 불안할 때, 이럴 때 할 수 있는 응급처치법을 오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은 서큘레이터, 선풍기 등등 바람을 계속 순환시켜주는 건 아주 기본이니까 여기서 따로 이야기하진 않을 거고요. 우선 바람을 불어줘서 공중습도를 낮추면서 공기가 고여있지 않게 계속 통풍에 신경을 써줘야 하는 건 정말 정말 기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화분 받침에 저면관수로 물을 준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물을 이렇게 받침에 주거나 가장자리로 살짝씩 둘러서 물을 줄 거예요. 이 두 개 화분은 7월 14일 월요일 날 물을 줬고, 오늘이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7월 17일 목요일인데요. 4일이 지났거든요. 근데 4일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이렇게 흙이 진하게 물기가 있고 축축한 상태예요. 이 펜시 화분도 마찬가지로 물기가 반쯤 덜 마른 상태예요.
대부분은 우리가 한 자리에 놓고 키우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물 주고 나서 그 자리에 그대로 이렇게 바닥에 있잖아요. 바닥에 붙어 있잖아요. 근데 물을 빨리 말리려면 공중부양, 위로 띄워줘야 돼요, 화분을. 화분을 행잉으로 걸어서 키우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런 경우에 화분이 훨씬 더 빨리 마르거든요. 화분이 통풍이 더 잘 되기 때문에 화분 속 흙이 금방 말라요. 그래서 오늘 저도 공중부양을 시킬 건데 화분을 공중부양시키는 방법 첫 번째는 생수병 뚜껑, 그리고 이건 다이소 화분 받침대예요. 모두 화분을 바닥에서 띄워서 통풍이 더 잘 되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재료들이에요. 이거 말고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물을 주고 난 후에 물받침을 빼줄 때 우리가 화분을 위로 올려서 물구멍으로도 바람이 숭숭 통하도록 해주면 훨씬 더 화분이 빨리 마르거든요. 너무 쉽게는 이렇게 다이소 받침대, 이런 산바리 같은 거를 화분 밑에 넣어주면 바람이 숭숭 통하기 때문에 화분을 훨씬 더 빨리 말릴 수 있고요. 또 이런 별도의 받침대가 없어도 이런 생수병 뚜껑, 이런 뚜껑만 화분 밑에 고여주면 화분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위로 뜨면서 물구멍으로 바람이 솔솔 통풍이 잘 되게 해주기 때문에 화분 속 물이 훨씬 더 빨리 마르게 돼 있어요. 이렇게 화분을 공중으로 띄워주면은요, 행잉으로 걸어서 키우는 것처럼 바람이 훨씬 더 잘 통하게 되면서 화분 속 물기를 말리는 데 훨씬 더 큰 도움이 돼요. 이렇게 하나씩 화분을 챙겨줄 수도 있고, 대신 저처럼 화분이 많은 사람들은 한 개씩 하는 것보다는 한꺼번에 조금 여러 개를 관리할 수 있으면 훨씬 더 편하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화분이 많거나 선반을 사용한다거나 이렇게 제라늄을 한 군데 모아서 키우고 있다면, 저는 이거 정말 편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이거 다이소 네트망이에요. 이거 다이소 네트망 정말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저는 이 물 말릴 때도 이 다이소 네트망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화분 받침을 그대로 사용해도 되고요. 병뚜껑으로 다리를 만들어도 되고요. 어쨌든 바닥에서 띄워서 사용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뭐라도 밑에 아무거나 깔아서 사용하면 되고요. 저는 균형 잡기 편하게 그냥 지금 사용하고 있던 물받침을 그대로 놓고 그 위에 네트망을 깔아서 화분들을 올려주고 있어요. 제가 이따가 제라늄 선반에 사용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드릴 건데요. 이런 식으로 화분이 많을 때는 네트망을 사용하면 한꺼번에 많은 화분을 한꺼번에 동시에 공중에 띄울 수 있어서 활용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가지 방법이 남아있는데요. 진짜 최악의 상태인 제라늄 일병 구하기의 마음으로 물을 완전 빨리 뽑아내야 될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 신문지나 키친타올을 사용해요. 신문지를 찢어서 길쭉하게 띠처럼 만들어서 이 신문지를 물구멍으로 밀어 넣어 줄 거예요. 이 방법은 직접적으로 화분 속 물기를 빼내기 때문에 진짜 급할 때 응급처치 방법으로 아주 활용하기가 좋아요. 여러분 저면관수 화분 만들어 보신 적 있죠? 화분 바닥 쪽에 헝겊이나 끈을 연결해서 바닥 물에 담궈주면 그 헝겊을 타고 물이 스며들면서 서서히 물주기가 되는 건데요. 이거는 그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신문지를 밀어놓고 신문지로 화분 속 물기를 반대로 빼내는 거죠. 물구멍에 신문지를 핀셋으로 옆으로 밀어 넣어 줄게요. 깔망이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깔망이 끼워진 옆쪽 사이드로 밀어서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신문지 끝을 화분 속으로 들어가도록 밀어 넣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길게 한쪽 끝은 화분 속으로 들어가고 한쪽 끝은 밖으로 나오게 넣을 수 있는 만큼 넣으시면 돼요. 그럼 이 신문지를 타고 흙 속에 있는 물기가 서서히 밖으로 나오게 돼요. 그럼 직접적으로 화분 속에 있는 물기를 빼낼 수 있기 때문에 화분을 훨씬 더 빨리 말릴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옆에 화분도 신문지를 물구멍 옆쪽으로 밀어 넣어 볼게요. 신문지 끝이 흙 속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나머지 끝은 바깥으로 나오게 이렇게 신문지를 꽁꽁 쏙쏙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언제 마르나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바람이나 이런 거에 통풍으로만 말릴 수 있는 화분 속이지만 신문지로 직접적으로 물을 빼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응급인 상황일 때는 확실히 빠르게 물기를 제거할 수가 있어요. 제가 신문지 끼워 놓고 한 1시간 정도 밥을 먹고 왔는데요. 지금 이 화분은 물 준 지 4일이 지난 화분이고 어느 정도 약간 말라가는 과정에 있는 화분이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신문지를 끼우고 나서 신문지를 타고 물기가 배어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화분 속에 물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빨리 많이 배어나오겠죠. 제가 해본 방법 중에는 이게 물기를 진짜 빠르고 완벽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응급이다, 응급처치가 필요하다 할 때는 이 신문지 끼우는 방법을 강력 추천드려요. 지난 영상에서 저희 집 제라늄들 선반으로 이사한 걸 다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 태풍이 오면서 이렇게 네트망으로 화분 바닥에 깔아줘서 공중부양을 시켰어요. 그래서 바람이 더 빨리 순환되도록 해주고 화분이 빨리 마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줬어요. 오늘 보여드린 방법은 모두 화분을 들어서 통풍이 더 잘 되게 해주는 거고요. 그럴수록 또 화분이 잘 마르겠죠. 거기에 더해서 직접적으로 물기를 제거하고 싶을 때는 신문지를 이용해서 직접적으로 물을 더 빨리 말릴 수 있는 응급처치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네트망을 이렇게 깔아놓으니까 바람이 숭숭 더 잘 통하고 물기는 훨훨 빨리 날려버릴 수 있을 것 같죠? 이렇게 저는 물과의 전쟁에서 조금이나마 유리한 고지를 점령해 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고 가드닝을 할 수 있다면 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겠지만, 그래도 이 여름 동안만큼은 최대한 피해가 줄어들 수 있도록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또 어느샌가 가을을 맞이할 날이 돌아올 거예요. 우리 조금만 더 힘을 내야 돼요. 제라늄 물주기 너무 겁내지 마시고요. 물을 줬다면 조금 더 빨리 마를 수 있도록 살짝 공중부양만 시켜주면 조금 더 안전하게 제라늄을 지켜낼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도 우리 꽃님들 제라늄과 여름나기에 도움되길 바라보고요. 다음 주에도 플랜토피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